정상을 벗어났을 때 어떠한 근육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는 거죠. 인공지능으로 국민 건강 증진에 기여할 수 있는 회사가 될 수 있도록. 안녕하세요. 저는 주 메디아이오티의 연구소장을 맡고 있는 김명화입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체육교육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석박사를 했고요. 특이하게 제가 고대 생리학 교실, 그러니까 의과대학이죠. 그쪽에서 조교를 하고요. 서울 아산병원의 가정의학과 전임의로서 운동 처방을 주로 했습니다. 그래서 주 메디아이오티에서는 제가 운동에 대한 컨텐츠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메디라는 건 medicine, 그러니까 의학이라는 거죠. 의학적인 것을 토대로 해서 IoT, Internet of Things, 무릎이라든가 허리, 어깨 이런 데 장치를 했을 때 거기에 센서를 이용해서 인터넷으로 연동을 하는 거죠. 의학적인 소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IoT를 이용을 해서 그 진단을 정확하게 함으로써 많은 환자를 보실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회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고대 구로병원에서 송혜룡 교수님께서 대표직을 맡으시고요. 의사 선생님이 17분이 되시고요. 저 같은 특수 분야에서 이제 전문가로 활동하는 사람이 약 10여 명 돼가지고 고혈압이라든가 당뇨병, 비만, 그 다음에 심장질환, 안과, 그 다음에 이제 근감소증 이런 것들을 위해서 창업이 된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징적인 거라면 실제적으로 의사 선생님과 항상 커뮤니케이션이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어깨 관절이 조금 안 좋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단은 보행 분석을 시켜드려요. 그럴 때 이제 키넥트라는 장비를 이용을 해서 사람을 이렇게 걷게 한다든가 그러면 우리가 어깨 관절, 목 관절, 허리 관절, 무릎 관절 이런 관절의 정상 범위에 그러한 각도가 전부 다 이제 우리가 되어 있거든요. 정상을 벗어났을 때 어떠한 근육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는 거죠. 인공지능으로. 그러면 의사 선생님이 판단을 안 하더라도 하나의 진단이 될 수가 있고요. 그럼 그 진단에 따른 운동 프로그램이 가서 그분들이 이제 운동을 하시게 되는 거죠. 보통 보면 유튜브라든가 이런 데 어깨 관절에 대해서 운동을 하는 방법은 무수히 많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의사 선생님들이 이러한 동작은 또 금기 동작이 될 수가 있다. 또 이러한 사람은 지금 급성기 때문에 운동을 하면은 안 좋다, 오히려 악화된다, 이런 거를 잘 판단을 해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제공을 할 때 이 사람이 경미하냐, 중등도냐, 심하냐 그랬을 때 심하다 그러면 운동 프로그램을 좀 삼가하고 약을 드신다든가 아니면 또 물리치료를 한다든가, 그 후에 좋아지신다 그러면 이제 운동 프로그램을 하실 수 있게 단계별로 저희가 처방을 할 수가 있도록 그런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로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죠. 진료를 받으시는 분들에 대한 프로그램이 또 나갈 수가 있고요. 설문지를 갖고 어깨라든가 허리라든가 무릎 관절 이런 관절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이렇게 나오면 그분들에게 굉장히 심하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진료를 유도를 해드린다든가, 아니면 정상적이다 그러면 더 좋은 건강 증진을 위해서는 이제 집 근처에 있는 이제 스포츠 센터라든가 이런 데에 이제 또 연계를 시켜서 그쪽에서 운동을 하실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지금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2020년도에 이제 창업을 한 것 같아요. 시작은 미약하나마 끝은 창대하리라 꿈은 크게 갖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당뇨라든가 고혈압, 비만, 그 다음에 안과 질환, 여기에 대한 거를 집중적으로 디지털 치료제를 개발을 할 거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전 국민의 치료를 갖다가 위한, 그러니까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러한 운동 프로그램이라든가 영양 프로그램, 아니면 생활 습관 이런 거에 대해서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국민 건강 증진에 기여할 수 있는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개방형 실험실에서라든가 스타트업을 창업하시는 거는 굉장히 바람직하고 또 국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도 굉장히 좋은 그러한 모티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